제 기억과 감정의 상상을 연결시킨 작업의 서사를 무한한 어, 결말로 해석해 주셨으면. 안녕하세요. 저는 회화 작업을 하고 있는 최빛나입니다. 어, 현재는 페인팅을 기반하여 주변에서 수집한 이미지에 다양한 감정을 연결시킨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행 갔다가 우연히 해바라기 밭을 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림을 그리면서 살고 싶다는 생각을 강하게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재능을 알아봐 주신 부모님 덕에 미술교육을 일찍 시작할 수 있었고 기대처럼 미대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술이 중심이 되는 작가라는 직업을 제가 감당할 수 있을지 자신감이 그닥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음, 회사도 다녀보고 다른 경험들을 좀 했었고 결국은 감정과 마음이 따르는 대로 어, 지내다 보니까 현재에 이르게 된 것 같습니다. 풍족하지 않지만 모자라지 않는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가로 살아가는 부분 중에 어, 가장 녹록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작업 외에 생활을 책임질 다른 경제활동을 병행해야 된다는 것 때문일 텐데요. 그렇지만 저는 그런 식으로 사회와 관계 맺기 하는 부분을 즐기고 있습니다. 항상 왜? 라는 의문을 마음속에 품고 다니면서 어, 내게 보여지는 세상, 그 저변에 있는 의미들을 어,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로 제가 존재한다는 것 역시 느끼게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는 풍경, 그리고 삶의 단서 같은 것들을 발견하고 어, 거기에 상징적인 어, 형태, 은유적인 표현을 부여하여 저만의 놀이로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현실 속에서 비현실적인 감정을 자아내는 부분을 찾고 어, 그런 부분들을 표현하면서 감정적인 환기를 만들어내는 계기를 찾고자 합니다. 저는 작업 속에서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어, 그것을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않는 방법으로 오늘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둘러 이야기하지 않는 저의 성격 탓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제 기억과 감정의 상상을 연결시킨 작업의 서사를 어, 관람객의 어떤 상상으로 연결시켜서 어, 무한한 어, 결말로 해석해 주셨으면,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에게 회화라는 것은 어렸을 때부터 신성한 영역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작가가 되기까지 조금 늦되고 시간이 걸린 부분도 있고요. 수행하는 마음처럼 장인처럼 그렇게 작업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저의 궁극적인 목표는 회화적 서블라임을 작업 속에 구현하는 것입니다. 어, 영화 쇼생크 탈출에서 어, 지붕에서 타르를 바르다가 맥주를 한 모금 마시게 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요. 어, 장렬하는 태양 아래서 어, 마시는 맥주 한 모금처럼 저에게 작업이 어, 이런 느낌으로 남아있기를 바랍니다. 현재는 주변 풍경에서 발견한 어떤 상황을 미스터리함으로 연결시킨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늘고 길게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제가 할 수 있는 작업의 영역은 변하겠지만 그 나름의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